여러분 안녕하세요. 쿡앤꾹의 소고기 미역국입니다. 재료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건미역을 물에 담가 십 분 정도 불려줍니다. 불린 미역을 물에 헹군 후에 물기를 제거해줍니다. 물기는 최대한 없도록 꼭 짜줍니다. 냄비를 달궈주시고 참기름 세 큰술과 올리브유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그 다음 고기를 넣고 볶아줍니다. 냄비에 눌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주시며 볶아줍니다. 고기가 거의 익으면 미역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미역과 고기를 충분히 볶아준 후에 물 이 점 이 리터를 넣고 끓여줍니다. 불 조절은 센 불로 끓여주시고 팔팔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줍니다. 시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. 충분히 끓이다가 마늘 두 큰술과 국간장 다섯 큰술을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소금을 약간 넣어서 간을 맞춰줍니다. 간장보다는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완성된 소고기 미역국을 그릇에 담아줍니다.
오늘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쿡앤꾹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